잘못된 선택과 결과. 오늘 룻기서 강해 첫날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아침부터 잠들 때까지 많은 선택을 해야 돼요. 근데 그 선택의 결과가 오늘 나를 낳았거든요. 그 선택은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신 축복인 것 같아요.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잖아요. 하나님을 선택할 수도 있고 하나님을 버릴 수도 있고 내가 신앙을 포기할 수도 있고, 이게 선택이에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한다는 증거이거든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여 주셔서 자유의지를 주시고 선택권을 주셨다는 거. 근데 문제는 이 선택의 그 기반이 뭐냐, 기초가 무엇으로 이루어졌냐, 아주 중요하거든요. 그 기초가 내 생각과 내 판단에 의해서 이루어졌어요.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고 내 생각, 내 뜻대로 그렇게 했다는 얘기예요. 성경은 어리석은 사람은 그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는도다. 특히 하나님을 배제한 사람, 그 사람을 성경은 어리석은 사람이다. 또 악인이다 그래요. 악인은 하나님이 없다는도다 그랬거든요. 근데 악한 사람이 자기의 악한 꾀를 가지고 판단을 가지고 어떤 일을 하고 어떤 것을 해서 성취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주 큰 성취를 냈어요. 그게 복일까? 성경 잠언서 이십사 장 일 절에서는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아라. 그들과 함께 있기도 멀리하라 그랬거든요. 왜냐하면은 악인의 형통은 다 죄인이라 그랬어요. 하나님을 마음에 두지 않고 내 소견에 옳은 대로 내 판단에 의해서 형통하고 잘된 것이 결단코 복이 아니라는 거예요. 저주라는 거죠. 왜? 우리가 이 땅에 사는 것이 전부라고 한다면 악인의 꾀를 쫓아서 형통하고 잘 되는 거, 그거 좋은 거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이 세상이 잠시 있다가 가는 나그네 인생이거든요. 우리가 가야 될 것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예요. 이 땅에 사는 목적이 분명한 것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생명체로 이루어지기 위해서 사는 거거든요. 이 땅이 다가 아니에요. 이게 여기에 본 게임이 아니에요. 여기서는 하늘에 속한 생명체로 만들어지고 다듬어지는 것이 땅에 주어진 우리 인생의 목적이고 목표이거든요. 오늘 성경은 사사시대의 한 가정에 나타난 현상을 우리에게 보여줘요. 이 사사시대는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점령하면서 지도자였잖아요. 그 여호수아가 죽고 이스라엘 땅에는 왕이라든가 어떤 지도자가 없었어요. 언제까지? 왕정시대가 열리는 사울 왕이 세워질 때까지 삼백오십 년 기간 동안 왕도 어떤 지도자도 없었다니까요. 그래서 이거, 이때를 가리켜 영적 암흑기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영적 암흑기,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전파하는 그런 예언자도 선지자도 끊겨진 영적 암흑기. 그래 사람이 자기 옳은 대로 행했던 그런 시대가 사사기였다는 얘기예요. 이 사사기에서 한 가정이 나오거든요. 나오미와 아미, 아비멜렉, 아, 엘, 엘리레멕, 어, 나오미와 그의 남편 엘리멜렉의 가정에 일어났던 이야기예요. 오늘의 주제는 잘못된 선택에 의해서 어떤 결과가 나오냐, 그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왜 잘못된 선택을 할 수밖에 없냐? 세 가지 이유가 있어요. 하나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무지했다. 둘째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믿지 않았다. 셋째는 자기 정체성을 잃었다. 이게 세 가지가 잘못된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던 하나의 요인이고 이유였거든요. 오늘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해요. 첫째는 그들이 잘못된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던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이유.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오늘 성경이 일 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더니요. 사자들이 치리할 때에 그 땅에 기근이 들었다. 흉년이 들었다. 그랬어요. 사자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이 흉년이 왜 들었을까요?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점령하고 정복하고 가나안의 모든 일곱 부족을 몰아냈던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그들 백성이 하나님을 무시하고 심한 우상숭배를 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다른 우상을 세워서 그 우상에게 자기 아들을 드리기도 하고 악한 그런 행위를 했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들에게 보낸 것은 그들의 악한 행위를 징계하고 이스라엘 백성으로 그들이 저질렀던 우상숭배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나라와 백성으로 만들기 위해서 보낸 거예요. 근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서 살면서 가나안 족속과 동화하며 우상 숭배에 빠졌거든요. 그 우상 숭배에 의하여 그 땅이 흉년이 든 거예요. 그러면 이 흉년은 하나님의 징계이거든요. 이 징계를 이해를 못해요. 그 흉년이 들 때에 오늘 성경은 유다 베들레헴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는데 그래요. 선택을 잘못한 거죠. 하나님이 정해준 그 땅을 버리고 이방 족속이 살고 있는 모압 땅에 자기 아내와 두 아들을 들, 데리고 들어갔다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사랑의 사인을 몰랐거든요. 흉년이 하나님의 저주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그 저주는 나에게 필요치 않고 그 저주에서는 도망해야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가족을 데리고 모압 땅으로 간 거예요. 과연 이 흉년이라는 것이 저주일까? 하나님께서 징계하시는 것은 히브리서 십이 장에서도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마다 징계하시느니라, 그가 받으신 아들마다 채찍질 하신다 그랬고, 만약 너희가 징계가 없으면 너희가 사생자요 하나님 앞에 버림을 받은 자니라 그랬거든요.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를 간섭하신단 말이에요. 저들이 잘못되고 저들이 곁길로 갈 때 저들을 징계하심으로 바른 길로 인도하시고 바른 관계를 맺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징계라는 건 사랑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랑의 사인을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이렇게 징계 안 해요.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에도 그런 말씀이 나오거든요. 또 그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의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이렇게 나와요.
여기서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를 싫어하는 자, 하나님을 경외하지도 않고 하나님을 믿지도 아니하는 자는 그 마음에 상실한 대로, 타락한 대로, 그 마음에 악한 대로 내버려준다 그랬어요. 내버려준다. 관심 없어요. 가. 너는 나하고 상관없어. 이거 무서운 거 아니에요? 곁길로 가든지 말든지 내버려두사. 이게 슬프니 슬픈 어조예요. 내버려두사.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두사. 근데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는 참견하신단 말이에요. 관여하신다고요. 그래서 그 흉년의 때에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라는 거예요. 기근의 때. 무엇인 공급이 끊어진 그때에, 위기 때에 하나님 사랑을 발견하는 거예요. 창세기 팔 장에 보면 그 노아가 홍수 대심판을 이기고 아라랏산에 그 방주가 안착되어지면서 하나님 앞에 나와 제사를 드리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나와요. 하나님께서 이 노아와 그의 가족들에게 약속하거든요. 하나님이 뭐라고 약속하셨냐? 내가 전에 행했던 것처럼 다시는 모든 생물을 멸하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얘기를 해요. 내가 전에는 홍수 심판으로 저들이 악해서 그 홍수 심판으로 다 싹쓸이해서 멸망하는 그런 재앙을, 그런 심판을 베풀어줬지만은 내가 다시는 그 생물을 멸하지 아니하리라. 그러면서 땅이 있을 동안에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쉼이 없으리라 그랬거든요. 이건 이 지금 이 엘리멜렉이라는 사람, 이 베들레헴에 살고 있는 이 엘리멜렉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 하나님의 법칙을 알았다고 한다면 흉년이 든다는 징조는 풍년이 있다는 징조예요. 왜요? 오늘 성경이 대조적인 말을 하잖아요. 거둠, 심음과 거둠, 추위와 더위, 여름과 겨울, 낮과 밤. 대조적인 얘기가 나오잖아요. 낮이 있으면 밤이 있는 거예요. 추위가 있으면 여름도 있는 거예요. 흉년이 있다는 사실은 반드시 풍년이 있다는 거 아니에요. 이런 하나님의 영적인 그런 의미를 모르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기 때문에 지금 가는 거거든요.
여러분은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징계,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나에게 주어지는 그 징계를 어떻게 해석을 해요? 그 징계가 사랑이라고 와닿지 않아요? 물론 징계를 받을 때 그것이 사랑이라고 받아들이는 사람은 그렇게 흔치 않을 거예요. 그래서 회개가 필요해요. 이게 그게 사랑이라고 받아들이지 않거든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나한테 이렇게 할 수가 있어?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떻게 이렇게 나를 낮추고 이렇게 형편없게 하실 수 있어? 그런 섭섭한 마음이 있잖아요. 그러나 성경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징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사랑이라고 느끼는 순간 그 징계는 내게 또 다른 축복을 가져다 주는 지름길이 되어져요. 이 징계 아주 중요하거든요. 두 번째는 약속의 말씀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이 오늘 성경에 엘리멜렉이 나오잖아요. 나오미가 나오고. 근데 이 엘리멜렉은 갈렙의 십일 대 후손이에요. 이 갈렙이라는 사람이 누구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 있다가 탈출해서 나와서 광야 사십 년을 겪고 그 사십 년을 겪으면서 다 죽어요. 오직 그 애굽에서 나온 사람 중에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요. 거기 갈렙이 나와요. 이 갈렙은 믿음의 조상이란 말이에요. 팔십 세가 넘어도 저 산지를 내게 주소서, 내가 개척하리다. 그렇게 용감무쌍했던 그 선조였던 갈렙. 그 갈렙의 후손. 그러면 하나님께서 약속한 땅이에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약속한 땅이면 반드시 거기서 생존할 수 있도록 모든 것을 공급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 아니겠어요? 그게 언약 아니겠어요? 하나님이 약속한 땅이다. 그리고 이 베들레헴이 어떤 땅이에요? 장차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메시아, 우리의 구속자로 오시겠다고 예언된 그 땅이 베들레헴이란 말이에요. 그 땅에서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언약에 깊이 마음을 담그지 않고 잘못된 선택을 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이 세상 살 때 잘못된 선택을 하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면, 그 약속에 따라서 내가 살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잘못된 선택을 하는 거예요.
세 번째는 자기 정체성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약속의 땅으로 벗어나 이방 족속들이 사는 모압 땅으로 갔거든요. 오늘 성경에는 그 이름이 엘리멜렉이요, 그의 아내의 이름은 나오미요, 그의 두 아들은 말론과 기룐이니 이랬거든요. 그들이 살고 있는 베들레헴, 유다 베들레헴 에브릿 사람이요 그랬어요. 유다, 하나님의 약속의 자손. 그들의 정체성이 누구예요? 오늘 이 엘리멜렉이라는 뜻은 무슨 뜻이냐? 여호와는 나의 왕이라는 뜻이에요. 나오미라는 것은 기쁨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근데 그 두 아들의 이름은 희한하게 그 아버지와 어머니의 이름에 버금가는 이름이 아니었어요. 기울어진 이름이에요. Decline. 그 말론이란 이름은 병듦, 병약함, 그리고 기룐이란 이름은 낭비라는 뜻이에요. 이 아들들이 시원찮은 거예요. 왜 이런 시원치 않은 아들이 났을까? 그 좋은 믿음의 조상이었던 갈렙의 십일 대 후손이었던 엘리멜렉과 나오미에게 태어난 이 두 아들이 이렇게 신통치 않은 아들이 되었을까? 그 십 년쯤 되었는데도 아이도 없거든요. 결혼해서 이 말론과 기룐이 모압 여자인 오르바와 룻이라는 여자를 아내로 취했는데 십 년이 지나도 아이가 출산이 없어요. 왜? 왜 이 가문이 decline 됐을까? 왜 기울어진 가정이 되었을까? 왜 그랬을까? 오늘 여기 성경 일 절에서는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는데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이 절에서는 그들이 모압 지방에 들어가서 거기 살더니, 거류하였더니 하고 살더니 똑같은 얘기예요. 영어로 보니까 went to live 라고 그랬어요. Went to live, went to live. 그들의 목적이 뭐냐? 살기 위해 갔다는 거예요. Went to live. 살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아 그래. 아 기근이 들어서 흉년이 들어서 살 길이 막막, 막막하니까 아, 살 길 찾아서 가는데 그게 뭐가 잘못이야? 여러분 그렇죠? 아니 기근이 들었어. 흉년이 들었어. 그러면 굶어 죽어?
당연히 모압에 식량이 있다는 소식이 들으면 그게 이방인이든 뭐든 가야지 그러잖아요. 그런데 성경은 나의 정체성을 잃으면 이런 결정한다니까요. 나의 정체성은 여러분과 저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새로운 피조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생존에 관한 문제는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지켜주시는 거거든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아라. 마태복음 육 장에 나와 있잖아요. 생존의 문제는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약속하시고 이루어지신다는 거예요. 그럼 먹, 나는 그 예수 믿는 사람 중에서 하지 말아야 될 말 중에 하나가 나는 이런 거라고 생각해요. 목구멍이 포도청이야. 먹고 살기 위해서. 아유, 어떻게 먹고 살려니까 할 수 없잖아. 이런 얘기. 그 얘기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먹을 거, 입을 거, 마실 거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세요. 그럼 우리는 뭘 해야 될까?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을 통해서 그러므로 내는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 내가 산 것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가운데 사는 것이니라 그랬거든요. 그러면서 살아도 주님을 위하여 죽어도 주를 위하여 나는 살겠다. 그런 고백을 해요. 이거예요. 여러분의 생각과 여러분의 판단과 여러분의 기초를 이 땅에 두어서 to live, 살기 위하여 산다는 거. 너 살기 위해서 이런 결정해, 이런 선택해. 이거는 아주 잘못된 선택이 될 가능성이 짙어요. 살기 위하여 결단하는 것이 아니라 to live, 살기 위하여 내가 어떤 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내 인생의 뚜렷한 목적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될 거예요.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서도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아래 것을 생각하지 말라 그랬거든요. 우리가 항상 가져야 될 나의 아이덴티티, 나의 정체성은 하늘에 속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까 나는 하늘에 속한 자다. 하늘에 속한 자기 때문에 어떤 결정에 있어서도 내 뜻을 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묻는 그런 지혜가 있어야 되거든요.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돼요. 로마서 십이 장에 그러므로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고 그랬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거 아주 중요한 거예요. 어떻게 분별해요? 기도해야죠. 이 기도를 통해서 언제든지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는 것이 중요하다니까요. 제가 이 백신 주사를 맞을까 말까 많이 갈등을 했어요. 뭐 거기에 대한 여러 가지 부정적인 얘기가 많이 돌잖아요. 뭐 이 백신 주사 맞으면 죽는다더라, 무슨 유전인자가 뭐, 뭐, 뭐 어떻게 해서 뭐 몇 년 내에 암이 걸려서 죽는다더라, 뭐 별의별 그 네거티브한 반응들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 백신 주사를 맞아야 될까 말아야 될까? 여러분, 이 선택이 기로에서 여러분을 어떻게 선택해요? 저는 기도했어요. 하나님, 백신 주사를 맞아야 돼요, 말아야 돼요? 그랬더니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 말씀이 하나를 탁 떠오르게 하더라고요. 누가복음 십육 장에 나와 있는 말씀. 마가복음 십육 장에. 무슨 독을 믿는 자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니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함을 받지 않을 것이다. 그 말씀이 내 안에 떠오르면서 그래, 하나님께서 그것이 해독이 있고 뭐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심으로 해를 받지 않게 하실 거야. 그래서 믿고 맞았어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을 분별해서 그 뜻 가운데 복종하기 위해서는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잠겨 있어야 돼요. 그래서 부지런히 묵상하고 부지런히 성경을 암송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성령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그 말씀을 떠오르게 하거든요. 진리의 영은 그 말씀을 내 안에 생각나게 하고 기억나게 한다고 그랬거든요. 하나님의 선한 뜻에 복종하기를 원할 때에 나의 선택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왕성한 것이 되어지고 나의 선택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선택이 된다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의 사랑을 인정하지도 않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대한 신뢰도 없어. 자기 정체성을 잃어서 그 하나님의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의 사람인 그 정체성, 그 놀라운 가문의 위치를 벗어버리고 모압 땅으로 가는 그런 서글픈 현상. 그들은 살기 위해서 갔어요. To live. 살기 위해서 갔는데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오늘 성경에서는 엘리멜렉이 모압 땅에서 죽었다고 그랬어요.
엘리멜렉뿐만 아니라 그의 두 아들도 모압 땅에서 십 년쯤 지나 죽었다 그랬거든요. 결혼했는데 자식도 없고 생명의 줄이 끊어져 버렸어요. 살러 갔는데 산 게 아니라 목숨을 부지하러 갔는데 목숨이 끊어졌어요. 이게 어리석은 거예요. 내가 생각한 것이 바른 판단이라고 했는데 어리석은 결과가 나왔어요. 이게 서글픈 현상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들이 어리석게 판단하고 결정하는 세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놓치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놓치면, 나의 아이덴티티, 나의 정체성을 놓치면 나는 잘못된 판단에 의해서 사망의 결과를 맺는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성경은 낙심적인 얘기만 하지 않습니다. 오늘 성경은 이렇게 나옵니다. 오 절 말론과 기룐 두 사람이 다 죽고 그 여인은 두 아들과 남편 뒤에 남았더라. 이게 그루터기예요. 그 여인, 그 여인을 통해서 하나님의 빛이 임할 것을 예시하고 있거든요. 그 여인. 계속 펼쳐지는 이 룻기서의 내용, 내용은 그 여인, 그 남편과 두 아들 뒤에 남았던 그 여인의 이야기가 펼쳐지면서 인간들은 잘못 선택하고 인간들은 어리석어서 이렇게 희망의 등불이 꺼지는 그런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그루터기를 남겨놓고 어떻게 하나님의 놀라운 구속의 놀라운 현상을 이끌어가는지를 알려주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바른 선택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사랑에 거하십시오. 약속을 붙잡으십시오. 나의 정체성을 믿으십시오. 그래서 여러분의 인생이 밝아지고 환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이 땅에 살 때에 잘못된 선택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놓치고 하나님의 언약을 놓치고 나의 정체성을 잃어버릴 때입니다. 주여, 나의 어리석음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날마다 그 사랑을 인정하게 하시고 주의 약속의 말씀에 거하게 하시고 나의 나됨을 발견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